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물건은 오송에 있는 오래된 주택입니다. 위치가 좋아 보여서 골라보았는데요. 오송역에서 칠백 미터 거리에 있는 곳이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로드뷰로 동네를 보면서 경매 물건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 궁평리에 있는 단독주택이고요. 감정평가액은 이억 사천육백팔십사만 오백 원, 토지 면적은 구십사 점 공팔 평, 건물 면적은 십육 점 삼구 평과 부속주택 구 점 칠오 평이 있고요. 입찰일은 이십일 년 삼월 팔일입니다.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감정평가의 대부분은 토지가격이고요. 토지는 평당 이백오십이만 원 선에서 감정이 되었고요. 도로 부분도 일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이 두 개가 있는데요. 그 메인 주택인 십육 점 삼구 평은, 어, 흙벽돌 구조 기와 지붕으로 천구백오십 년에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구조는 방 두 개, 주방, 화장실로 이용 중이고 구 점 칠오 평 부속주택도 흙벽돌 구조 기와 지붕으로 천구백칠십이 년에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방 두 개, 부엌, 툇마루 구조이고요. 난방 설비가 없어서 주택으로는 사용이 불가할 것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최근 거래 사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같은 권역에 이천이십 년 구월에 거래된, 여기도 오래된 집이고요. 어, 토지평당 이백삼십칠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었고요. 또 이천이십 년 유월에 거래된 주택도 토지평당 이백삼십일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 이천이십 년에 거래된 거래가 평균이 거의가 백구십에서 이백사십만 원 사이에 거래가 된 걸로 보여지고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오송역은 고속철도역으로 케이티엑스 서울역과 에스알티 수서역까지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로 도착 가능한 곳이고요. 오송역 주변은 바이오 산업단지로 오송생명과학단지, 제이 생명과학단지 바이오폴리스, 제삼 생명과학단지 예정지가 있고요. 오송역세권개발, 화장품 산업단지 예정지가 있습니다. 오송은 전국토의 중앙에 위치해 있고요. 세종시와 연계된 첨단과학도시입니다.
다시 본건으로 돌아와서 대항력 없는 후순위 임차인이 거주하고 계시고요. 어, 시세조사와 권리분석, 주변 개발계획 한번 다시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